황큐와 지니큐의 황큐입니다. 화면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지니큐입니다. 엠아이텍 실전 탐구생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뭐 어떤 종목을 공략한다, 관심을 가진다 할 때 한 몇 가지 관점을 가질 수 있는데요. 보통 N자형이라고 해서 이런 형태가 만들어질 때 오르고 있는 주식을 싸게 산다, 오르고 있는 주식을 싸게 산다, 또는 어느 정도 오른 주식이 조정을 받을 때 산다, 그 다음에 어떤 정도의 수준으로 넘어가는 주식을 산다. 한 세 가지 관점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지금 엠아이텍은 기존 고점에 아직 못 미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거래가 좀 약간 열리던 시절에 이렇게 두 번의 큰 장대 양봉을 만들어내고 약간 라운딩을 만들면서 윗꼬리 있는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윗꼬리가 이 밑에 저점 라인에서 만들어졌으면은 매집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을 텐데, 어느 정도 상승한 상태에서 윗꼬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윗꼬리의 정체를 좀 파악하는 것이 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3분봉 자세히 보면 이렇게 이 부분이 양봉을 만들어내는 큰 힘으로 작동을 했고요. 다시 여기서 뚝 떨어지면서 8,560원 요 가격을 만들어내면서 맞춰졌는데요. 요 부분만큼이 꼬리를 만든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형태의 양봉과 꼬리를 만드는 이 과정에서의 거래는 밀집되어 있지만 그 이후에 흘러내리거나 뚝 떨어지는 상황에서는 그닥 크게 충격을 많이 준 것 같지는 않다. 이런 관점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공략을 하는 관점에 있어서는 N자형을 볼 수도 있고 어떤 고점을 돌파하는 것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오른 다음에 눌림목을 만드는 형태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 보시는 건 엠아이텍입니다만 예를 들어서 오늘 솔리드도 같이 했는데요. 솔리드는 일단 거래량이 굉장히 큽니다. 392만 주가 지난번 거래가 됐고요. 이렇게 거래가 몰리면서 여기서 꼬리 달린, 윗꼬리 달린 양봉을 만들고 여기서 이렇게 조정이 되고 그 다음에 추세는 그대로 이렇게 살아있는 듯 이런 그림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동성이 많은, 거래가 많이 된 이런 형태도 있었다. 그렇지만 오늘은 엠아이텍, 얘는 지금 거래량이 21만 5천 주입니다. 그러니까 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어떤 거래가 밀집됐다든지 매집이 됐다든지 이런 얘기를 하기에는 조금 성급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엠아이텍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시가총액 2,770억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PER나 PBR이 낮은 수준은 아닙니다만 이 회사가 엠아이텍이 무엇을 하는 회사냐 보면 이 정도면 뭐 무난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닥터 ESG로 가서 엠아이텍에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의정에 대한 어떤 이런 부분 때문에 한 거의 굉장히 오랜 시간을 지금 우리가 의료와 관련되는 부분들이 불투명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겪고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엠아이텍은 1991년도 의료기기 전문기관이다. 우리 스텐트라고 하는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좀 실적을 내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유사한 기업들, 여기 메디아나, 그 다음에 인바디, 오스템 임플란트, 리디오 이런 회사들이 비슷한 유사한 사업에 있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일단 모든 것에 그 결론적으로 모여지는 거는 상승할 때는 수급이 재료에 우선한다고 하지만 실적 무시 못합니다. 2024년, 이제 뭐 2024년 실적이 다 나오겠지만 매출액이 이만큼 증가했고 영업이익도 이만큼 증가했고 당기순이익도 이만큼 증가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서의 지금 여기에 이 흐름에 대한 부분을 오늘 추세를 잠깐 지우고 본다면, 캔들을 지우고 보면 이런 식의 추세가 아직 살아있다라는 걸 볼 수 있는 거고요. 거꾸로 추세를 죽이고 캔들만 본다면 이런 식으로 뭔가 약간 요 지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의지는 강해 보인다, 이렇게 접근하겠습니다. 아직 거리가 확실하게 크게 열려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경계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런 부분에서 이제 기술적 분석 그래도 한번 거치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마우스 우측키로 차트 스크린 캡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차트 캔들에다가 닥터 캔들 붙여넣기 하고, 자, 지니큐한테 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비슷한 의견이 나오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들지만 좀 더 제가 어떤 주관을 갖고 있다 그러면 이거는 약간 객관을 갖고 있다. 그리고 제가 놓친 걸 좀 잡아준다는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종가 8,560원이고요. 지난주 금요일날 2% 정도 올랐습니다. 저한가 8,850원, 단기적으로 보는 거죠. 지지가 8,160원, 뭐 위로 300원, 아래로 400원, 이제 이런 정도 보고 있습니다. 한 4% 정도 위아래 보고 있는 거죠. 이탈 경계선은 7,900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단기 눌림목 이렇게 표현했지만 이게 눌림목이라 하기엔 좀 애매하고요. 그래서 비중 위주로 권장한다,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8,850원은 상당히 중요한 선이다라는 개념에서 지금 여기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좀 더 내려가서 이동평균선의 이런 부분들은 약간 정배열되는 구간이 생겼나 보다, 이런 정도로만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웨이브 차트와 시그널 라인 모두 이렇게 웨이브 차트 여기를 저점으로 해서 올라가고 있고 시그널 라인도 빨갛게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관점 그대로 유지하면 될 것 같고요. 볼린저 밴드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아주 단기적으로 봤을 때 단기 과매수 이런 표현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 많이 보이지만 요거는 현재 요 국면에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표현이 아니겠느냐. 볼린저 밴드의 상단을 찍고 내려온 것처럼 되어버렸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하단은 이렇게 열려 있고 해서 변동성의 폭은 상당히 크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양봉을 만들면서 거래가 좀 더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수급을 볼 때 외인들의 수급이 계속 이어지는 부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관들도 계속 수급이 순매수로 이어지는 모습 보여주고요. 주봉이나 월봉도 마찬가지로 탄탄하게 자기 위치를 잘 지켜가는 모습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하락 추세에서 돌아서는 모습에 위에 올라탄 모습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엠아이텍과 솔리드인데, 솔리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몇백만 주 거래가 됐고, 거꾸로 한 10분의 1밖에 안 되는 20만 주밖에 거래 안 된 엠아이텍, 이 두 종류인데, 이 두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짚고 하자면은, 솔리드 여기는 약간 눌림목적인 현상이다 라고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엠아이텍은 고점을 돌파할 것이냐 하는 관점에서의 한번 시각을 가져보면 어떻겠느냐 하는 부분에서 종목을 정해봤습니다. 네, 오늘은 엠아이텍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뭐 이런 것들을 해놓으시면 또 좋은 모습으로 계속 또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황큐와 지니큐의 황큐였습니다. 제 오른쪽에 있는 녀석은 지니큐입니다. 감사합니다.